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그 오늘은 외식 창업의 성공 요소 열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창업하면 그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외식 분야에서 창업이 가장 많이 있었고, 또 예비 창업자들 역시 그 외식 분야, 이 외식 창업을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외식 창업을 하고 싶은 이 예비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 열 가지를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는 그 경기 흐름을 좀 잘 살펴보라는 이야기죠. 자, 뭐 요즘 경기하면 좀 뭔가 불확실하고 좀 이 경기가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이럴 때는 그, 어, 가격 또 메뉴 이런 걸 선정할 때 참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경기가 불황일수록 그 어떤 메뉴나 가격을 선정을 좀 잘 할 필요가 있다. 좀 그 양이 좀 많고 또 가격이 좀 저렴한 경기가 불황일 때는 이 그런 그 외식 메뉴가 어, 잘 팔린다는 그런 사실이죠. 그래서 경기의 흐름에 따라 그 메뉴도 좀 차별화시키고 또 가격도 조금 차별화시키면 좋다. 경기가 불황이다가 좀 경기가 좋으면 역시 조금 그 비싼, 어, 그 가격의 메뉴대가 또 잘 팔리는 그런 경향도 있거든요. 자, 두 번째는 유행에 민감한 이 업종은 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유행, 어, 외식 중에도 좀 유행에 민감한 업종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업종들은 계절적으로 이렇게 매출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. 예, 또 어떤 그 고객의 입맛이 이렇게 바뀌면 또 신속하게 어떤 매출의 감소가 그 우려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누-, 너무 이렇게 유행에 민감한 그런 좀 메뉴 업종은 조금 삼가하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. 세 번째는 그 불황기일 때는 그 단골 고객을 좀 잘 만드는 것이 참 중요하죠. 이 단골 고객 같은 경우는 이제 맛과 서비스에서 시작이 되고 또 주인의 어떤 푸짐한 인심도 이 한 몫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단골 고객을 많이 확보하는 전략. 네 번째는 그 외식 분야는 사실은 남보다 이렇게 부지런하게 움직이게 되겠죠. 그리고 밤잠을 설쳐가, 설쳐가면서도 일을 해야, 해야 되는 등 어떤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한 일종의 삼 디 업종 중에 하나가 저는 그 외식 창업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. 어, 그저 집에서 하는 이 음식 솜씨로 창업을 하려다가는 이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외식 창업 분야죠. 자, 다섯 번째는 이 프랜차이즈 가맹점 형태로 창업을 하는 경우 사실은 본사를 잘 선택하면 절반의 어떤 성공이 보장된다고도 할 수가 있죠. 특히 외식 분야는 어떤 프랜차이즈 가맹점 형태의 창업이 참 많지 않습니까? 예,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본자의, 본사의 어떤 건전성, 본사가 얼마나 튼튼하냐, 본사가 망할 가능성은 없는가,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섯 번째는 한 점포에서 두 개 이상의 업종을 그 취급하는 어, 점포 복합화도 하나의 그 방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외식업이라고 해서 한 점포에서 한 가지 어떤 업종만 어, 선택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생맥주점 하면 주로 저녁에 손님이 있는데 어떤 점심 메뉴를 그 개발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점심 때는 손님들이 점심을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저녁에는 뭐 생맥주를 즐길 수 있도록 한다든지 그런 전략도 좋은 방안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일곱 번째는 그 눈앞에 작은 이익에 연연하다 보면 어, 자칫 큰 낭패를 그 볼 수도 있다. 그래서 누가 알아주거나 말거나 그 초심을 지키면서 열심히 일하는 이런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. 손님이 늘면서 양을 줄이는, 줄이는 것은 매우 그 위험한 발상이죠. 그런 점포 사실 많이 보지 않습니까? 개업 때는 얼마나 잘해줍니까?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자꾸 양이 자꾸 줄고 서비스의 질도 자꾸 떨어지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여덟 번째는 입지에 맞는 어떤 가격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죠. 그래서 입지와 어떤 고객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학생들이 많이 몰리는 것은 어떻습니까? 어, 주인의 인심이 좀 푸짐해야 된다. 가격도 조금 저렴해야 된다. 그래서 대학가 주변의 그 음식점들이 그 양은 많고 가격은 좀 저렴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자, 아홉 번째는 주변 상권에서 잘 나가는 어떤 식당의 비결을 한번 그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잘 되는 식당을 늘 둘러보고 무엇이 다른가를 한번 체크해 본다. 즉 말씀드려서 이 잘 되는 식당의 비결이 뭐냐, 이것을 한번 벤치마킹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죠. 자, 마지막 열 번째는 정기적으로 어떤 고객의 만족도를 확인해보고 또 필요하면 업종 전환도 고려를 해봐야 되겠다는 것입니다. 고객들에게 물어보고 또 필요하면 그 설문조사도 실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외식 창업의 성공 요소 열 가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잘 들어보시면 어떻습니까? 뭐 그거 다 아는 거 아니냐, 그거 누가 몰라서 못하느냐, 이렇게 말씀을 그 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. 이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손이나 발을 움직여서 실천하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. 이 세상에서 제일 먼, 제일 먼 거리가 머리에서 손까지, 머리에서 발까지라고 합니다. 생각은 하는데 정작 행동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이 그 외식 창업이 너무 많이 그 외식 분야 창업이 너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참, 참 위험하죠. 이게 살얼음 위를 걷는 것처럼 위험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식 창업을 해야 하겠다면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열 가지를 잘 이렇게 실천한다면 어, 이 불황 중에서도 또 창업이 많이 어, 되는 업종이지만은 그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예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